자, 그림은 2, 3주기 몇 가지 원소에 대하여 8빼기 원자가 전자수, 이게 첫 번째 포인트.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온 에너지를 나타낸 것이다. 점선으로 연결한 원소는 같은 주기에 속하며 바닥 상태에서 S오비탈의 전자수분의 P오비탈의 전자수는 A와 E가 같다 라고 돼 있죠. 자, 이게 두 번째 힌트, 얘가 세 번째 포인트가 되겠죠. 자, 첫 번째 포인트. 얘는 몇 족이란 소리죠? 그렇죠. 2족이고, 얘는 3족이고, 얘는 4족이고, 얘는 5족, 얘는 6족, 얘는 7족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리고 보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S오비탈분의 P오비탈의 전자수가 A와 E가 같다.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죠? 산소랑 마그네슘이 같은 걸 알고 있죠. 근데 뭐하고 뭐가? A하고 E가. 얘는 산소고 얘가 마그네슘이면 되겠죠. 그럼 딱 맞죠? 딱 맞고, 그 다음에 이온 에너지가 비슷한 걸로 봐서 얘가 누구죠? 얘가 플로린이고 몇 가지니까 산소보다, 네, 이렇게 우리가 이온 에너지 그 2주기에서 보면 플로린이 가장 크죠. 이온 에너지. 크고 얘보다 큰 얘가 질소일 거고, 얘가 산소고, 그 다음에 얘가 마그네슘이고, 마그네슘과 비슷한 마그네슘보다 작은 나트륨, 그리고 얘가 알루미늄이 되겠네요. 같은 주기니까요. 자, 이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원자 반지름은 A가 B보다 크다. 원자 반지름은 NO니까 이렇게 갈수록 커지죠. 원자 반지름은. 그러니까 B가 더 크죠. 틀렸고, 제2 이온 에너지는 D가 E보다 크다. D가 뭐였죠? D는 나트륨이고 마그네슘은 이건데 이 이온 에너지가 되면은 어떻게 되죠? 앞으로 하나 땡긴 거랑 같죠? 그래서 네온과 나트륨인데 이온 에너지는 누가 당연히 크죠? 네온이 더 크죠. 당연히 이게 큰 거고 E 하면은 이게 큰 거고, 그래서 D는 맞게 되고, D가 전기음성도 차는 A와 C가 A와 E보다 크다 하고 있는데 A가 얼마죠? 전기음성도가. 그렇죠. A는 3.5죠. C는 뭐 1. 얼마, 그리고 E는 뭐 1.0, 1.1 뭐 이런 정도 되거든요. 전기음성도도 대체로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니까 마그네슘과 알루미늄 중 누가 더 전기음성도가 커요? 알루미늄이 더 크죠. 그러니까 플로린 A와의 전기음성도 차이는 C보다는 E가 더 크겠네요. A와 C보다는 A가 E가 더 크다가 되겠죠. 그러니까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